단기간에 인생을 망하게 하는 특징 9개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목표가 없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목표가 없으면 나태함과 게으름이 따르게 되지요. 또한 목표가 없으면 변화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습관적으로 자기를 비하하는 경향이 있지요. 두 번째는 자기 관리를 못하는 것이라 합니다. 술과 담배에 의존하며 살고 분수에 맞지 않는 소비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는 방도 제대로 청소하지 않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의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공감 능력이 결여되어 있고 분노가 발생했을 때 이를 조절하는 데 실패하곤 합니다. 뿐만 아니라 똑같은 잘못을 반복한다고 하지요. 자신의 인생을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스스로 자멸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사람도 있지요. 그래서 어떤 마인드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삶은 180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고난 시작점은 바꿀 수는 없지만 결과는 내 노력에 따라 충분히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을 답없게 만드는 독같은 생각은 아주 버려버리고 일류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가능성과 가치를 절대로 낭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